예전에 누가 동남아 필리핀 오면 킹크랩을 오양맛살처럼 먹고 비싼 해산물을 엄청 싸게 먹는다는 소문이 있는데 과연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안녕하세요. 필리핀 다바오에 지내는 다바보이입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마땅히 영상거리가 없다 보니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최근 주말에 새로 오픈한 다바오 아그다오 시장을 방문했습니다. 다바오시가 요즘 돈이 많은지 다리나 도로 등 여러 개발을 하는데 어느 날 보니 기존 아그다오 재래시장도 밀어내고 새로운 건물을 지었네요. 아직 반 정도 짓고 오픈한 상태입니다. 기존 다바오 재래시장이 몇 군데 되는데 아그다오 시장은 다바오 바닷가 쪽이라 생선, 어류, 해산물 판매를 합니다. 솔직히 여유되면 SM 같은 대형 슈퍼도 괜찮지만 저같이 조금이라도 싸게 사려면 이곳에 와야죠. 예전에 비하면 엄청 깔끔합니다. 일요일에 방문해서 그런지 몰라도 생각보다 빈 점포가 많이 있네요. 예전에 이곳에서 괴물 같은 이상한 물고기도 팔고 엄청 종류가 다양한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뭔가 좀 많이 빠진 듯하고 당연히 있을 것 같은 해산물도 없고 슈퍼마켓과 재래시장 중간 정도의 포지션 느낌이 듭니다. 한국에서 생선계의 에르메스라며 오마카세 그런데 나오는 귀한 음식으로 모 프로그램에서 유재석이 먹어본 생선 중 가장 맛있다 했던 게 기억나는데 구글 이미지나 인터넷으로 찾아보니 금태가 맞는 듯 비싸도 몇 개 사봤습니다. 이름 모를 생선들도 많고 날치도 보이는데 맛없다는 소문에 패스. 한국 사람들이 많이 다녀갔나? 상인들이 갈치란 말도 안 해요. 마트 냉동 참치가 질리기에 시장 참치도 구매했습니다. 이곳에 사는 양이들은 아주 잘 먹어 살이 통통하네요. 사무실 자주 놀러오는 길냥이 데려와서 이곳에 풀어줄까 고민도 하였습니다.
금태 기대하고 사와서 요리했지만 솔직히 아주 맛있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요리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이게 금태가 아닌가? 내가 뭘 먹은 거지? 아그다오 시장에서 금태, 참치 이외 오징어, 갈치, 삼겹살도 있길래 조금 샀습니다. 필리핀 물가가 너무 올라 외부 식당 가긴 요즘 부담스럽고 이렇게 로컬 시장에서 장봐서 먹으니 저렴하게 끼니를 때울 수 있네요. 다바오 TV를 보시는 구독자님은 아마도 다바오 관광 쪽으로 골프장 가격이나 리조트 호텔, 갈만한 관광지 정보가 궁금하실 텐데 10년 전이면 가격은 잘 알지만 요즘 가본 적이 없고 여유가 안 돼요. 그런 비싼 곳 갈 일도 없습니다. 그냥 현지인과 같은 삶을 살기에 로컬 정보 드리는 영상이 되네요. 자주 올리려 노력하지만 생업이 있고 나이가 있다 보니 이런 영상 제작에 힘이 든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남들보다 느려도 포기하지 않고 다바오에서 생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